난 좋아하는 게 너무 많다. 내가 좋아하는 게 뭐냐면 음, 뭐 이 정도? 그래서 내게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으면 선뜻 대답하기 어렵다. 또 그것으로 뭘 할 거냐 물으면 더 어려워진다. 그런데 최근 읽은 책에서 좋아하는 걸 단 한 문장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게 됐다. 지금 당장 펜과 종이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찾을 수 있다. 첫 번째, 종이 위에 내가 이유 없이 좋아하는 것들을 우선 모조리 적어본다. 이때 사진첩을 보아도 좋고 짧게 남긴 일기장 또는 에스엔에스 글도 좋다. 내가 적은 것들은 다소 질서 없어 보이는 것들에게 질서를 줘보자. 질서 없이 적은 것들 중 나름 공통된 것들을 서로 묶어본다. 첫 번째, 내가 삶을 지향하는 방식. 경험, 여행, 자연스러움, 노마드, 다문화. 두 번째, 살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. 기록, 철학, 책, 영감, 사람. 세 번째, 내가 일로 만들고 싶은 것. 다큐, 이야기. 그리고 이렇게 나뉜 것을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어 본다. 첫 번째, 내가 삶을 지향하는 방식은 항상 다양함을 여행하며 일한다라는 문장으로. 두 번째, 살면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사람과 생각을 기록한다로. 세 번째, 내가 일로 만들고 싶은 것은 나는 이야기를 만드는 다큐멘터리스트다 로. 이제 이 세 문장을 단 하나의 문장으로 만드는 것이다. 나는 이 세 문장을 삶을 여행하며 이야기를 수집하는 다큐멘터리스트라고 정리할 수 있었다. 다시 이 문장을 언제든 곱씹을 수 있게 적어놔야겠다. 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 하나의 문장으로 선명해진 듯 느껴졌다. 지금 당장 펜과 종이를 들고 막연히 좋아한다고 느낀 걸 한 문장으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?